사무엘상강해 열 번째 이야기 잘 되면 반드시 시기하는 사람이 생긴다. 사무엘상 십구 장 일 절 사울이 그의 아들 요나단과 그의 모든 신하에게 다윗을 죽이라 말하였더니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다윗을 심히 좋아하므로. 일. 이순신과 원균 그리고 선조. 역사의 구체적인 진실을 우리가 알 수는 없지만 임진왜란 당시 이순신과 원균, 선조에 대한 일반적으로 회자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순신은 지략이 뛰어나고 원균은 용감무쌍하여 둘 다 임진왜란에서 목숨 걸고 나라를 지킵니다. 임진왜란 초기에 있었던 옥포해전에서 이순신과 원균은 연합함대를 구성하여 왜선을 삼십여 척 불지르고 수군들에게는 우리도 이길 수 있다라는 자신감을 불어넣어줍니다. 하지만 이후 원균은 무조건 돌격 앞으로 하다가 연전연패합니다. 이순신은 전투에 나가기 전에 적정 탐지를 하고 군사훈련과 군비를 충분히 준비하고 거북선 같은 왜군을 심각한 타격을 줄 수 있는 무기를 제작하여 한 번도 패전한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는 이순신을 불멸의 영웅으로, 원균은 용감하기만 한 패장으로 기억하는 것입니다. 지금만 그런 것이 아니라 임진왜란 때도 비슷해서 원균은 이순신을 많이 시기하고 모함하기도 했습니다. 원균만 그런 것이 아니라 선조 또한 이순신을 시기했습니다. 자신은 수도 한양을 버리고 명나라로 망명까지 생각했지만 이순신은 왜군과 싸워 승리하니 백성들이 자신을 겁쟁이로 이순신을 영웅으로 여기는 것에 질투와 시기가 안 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잘 되면 반드시 시기하는 사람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잘 되는 사람이 문제가 아니라 열등감과 피해의식을 가진 사람이 문제입니다. 그런데 이순신 장군에게는 시기하는 사람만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임진왜란 후 전후 복구에 주도적인 역할을 했던 유성룡이 이순신 장군을 보호해주고 관직에도 추천해 주었습니다. 힘들게 하는 사람을 보면 낙심하지만 도와주는 사람을 보면 힘이 생깁니다. 이 요나단의 다윗 변호. 다윗에게도 시기하는 자와 도와주는 자가 있었습니다. 사울은 사위 다윗이자 장군인 다윗을 죽이려고 했지만 사울의 아들인 요나단은 다윗을 심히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사울의 다윗을 죽이라는 명령을 듣자 그는 다윗을 조용히 만나 사울왕의 명령을 전하면서 숨어 있으라고 권합니다. 그리고 자신이 아버지를 설득해보겠다고 합니다.
요나단은 아버지에게 다윗을 칭찬하면서 왕을 위해 다윗이 블레셋의 골리앗을 죽였고 이스라엘을 구원하고 지금도 충성을 다하는데 다윗을 죽이는 죄를 범하지 말라고 말했습니다. 이에 사울은 요나단에게 여호와의 이름을 다윗을 죽이지 않겠다고 맹세합니다. 요나단은 사울의 이 말을 듣고 다윗을 다시 데려왔습니다. 사무엘의 미갈의 도움. 어느 날 사울이 손에 단창을 가지고 왕궁에 있을 때 악령이 사울을 괴롭혔고 다윗이 이전처럼 수금을 연주했습니다. 갑자기 사울이 단창으로 다윗을 벽에 박으려고 하였으나 다윗이 다행히 피했고 단창은 벽에 박혔습니다. 이전에도 여러 번 이런 일이 있었기에 다윗은 일단 집으로 갔습니다. 하지만 사울은 이번에는 달랐습니다. 전령을 다윗의 집에 보내 아침에 죽이도록 명령합니다. 미갈이 이 명령을 알게 되었고 다윗을 창에서 달아 내려 도망가게 했습니다. 침대에는 우상에다가 염소털과 옷으로 다윗이 누워있는 것처럼 꾸몄습니다. 다음날 전령들이 다윗을 죽이려고 왔을 때 미갈은 다윗이 병들었다고 돌려보냅니다. 미갈이 사울의 딸이니 전령들도 어쩔 수 없었을 것입니다. 이에 사울이 다시 전령들을 봄에 침상채로 들고 오면 자신이 죽이겠다고 명령합니다. 전령들이 다윗의 침상을 들고 가려고 보니 다윗은 없고 염소털과 옷만 있는 것을 알고 다시 사울에게 보고합니다. 사울이 화가 나서 미갈을 불러 왜 이렇게 했는지 물으니 다윗이 자신이 보내지 않으면 죽이겠다고 협박해서 어쩔 수 없이 그랬다며 둘러대었습니다. 사 라마 나욧과 하나님의 영의 도움. 다윗이 겨우 도망치긴 했지만 갈 데가 없었습니다. 어쩔 수 없이 사무엘이 있는 라마 나욧으로 도망쳤지만 사울이 전령들을 보내 다윗을 잡아오도록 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영이 전령들에게 임해 그들이 예언하면서 다윗을 잡을 수 없었습니다. 또 다른 전령들을 보냈지만 또 그런 일이 일어났고 세 번째 전령 들고 예언하게 되어 이번에는 사울왕이 직접 왔지만 사울왕도 예언하면서 사무엘 앞에서 옷까지 벗었습니다. 오. 요나단의 두 번째 다윗 변호. 다윗이 비밀리에 요나단을 만나러 와서는 자신이 무슨 죄를 지었길래 죽이려고 하는지 따졌습니다. 요나단은 다윗에게 결코 죽지 않을 테니 안심하라며 말하지만 다윗은 자신과 죽음 사이에 거리가 한 걸음뿐이다라며 처지를 한탄합니다. 이것은 다윗이 죽지 않고 살고 싶다는 간절한 마음에 소원을 말한 것입니다.
이에 요나단은 다윗을 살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할 것임을 다짐합니다. 이십 장 사 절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 마음의 소원이 무엇이든지 내가 너를 위하여 그것을 이루리라. 다윗이 라마 나욧에서 요나단을 만나러 온 이유가 있습니다. 내일 초하루부터 이틀날까지 사울왕의 모든 가족들이 함께 식사를 하는데 다윗도 사위로 식사에 동참해야 하지만 빠지겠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삼 일째 되는 날까지 자신이 들에 숨어 있을 테니 자신이 빠졌을 때 사울왕의 반응을 전해달라고 부탁하기 위해서입니다. 사울왕이 악령 때문인지 아니면 맨 정신에서도 자신을 미워하여 죽이려고 하는지 알기 위해서입니다. 요나단 또한 다윗에게 삼 일째 되는 날에 에셀 바위 곁에 있으면 자신이 화살 셋을 바위 곁에 쏜 후에 화살을 찾는 아이를 보내 화살이 내 이쪽에 있다고 하면 안전한 것이고 화살이 앞쪽에 있다고 하면 도망치라는 것이라고 신호를 정합니다. 요나단은 다윗의 말대로 둘째 날 식사 때 다윗을 찾은 사울에게 베들레헴에서 열리는 가족의 매년제에 참석하기 위해서 갔다고 말합니다. 이 말을 들은 사울은 요나단에게 화를 내며 이새의 아들이 살아있으면 왕권이 내게로 가지 못하니 다윗은 죽여야 할 자라고 말합니다. 요나단은 사울에게 다윗이 죽을 죄가 뭐냐며 따졌습니다. 사울도 화를 참지 못하고 단창으로 요나단을 죽이려고 했지만 요나단도 화가 많이 나서 식탁을 떠나 그날은 음식을 먹지 못하고 다윗의 처지를 슬퍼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에 요나단은 다윗과 약속한 신호대로 화살을 쏘고 화살이 앞쪽에 있으니 빨리 찾아오라고 소리칩니다. 아이가 화살을 찾아왔을 때 먼저 보낸 후 다윗을 만나 여호와께서 영원히 너와 함께 계신다고 위로하고 다윗을 떠나보냅니다. 육. 노베 아히멜렉과 가드왕 아기스. 요나단과 헤어진 다윗은 성막이 있는 노브로 가서 제사장 아히멜렉을 만나 음식과 골리앗 칼을 받아 가드왕 아기스에게로 갑니다. 이때가 아마도 다윗이 골리앗을 죽인 지 그리 오랜 시간이 안 지났기에 아기스 왕의 신하들은 다윗이 골리앗을 죽였을 때 여인들이 부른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이 죽인 자는 만만이다라는 노래를 불렀다는 소식을 알고 있었습니다. 이 노래를 언급하면서 다윗이 블레셋의 상황을 살피러 온 첩자일 수도 있으니 죽여야 된다고 신하들이 왕에게 제안했습니다. 다윗이 신하들의 말을 듣게 됩니다.
고대 중근동에는 귀신이 사람에게 들어가서 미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사람들은 미친 사람과 상종하지 않았습니다. 다윗은 이것을 빌미로 위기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미친 척하고 대문짝에 그적거리며 침을 수염에 흘렸습니다. 아기스는 신하에게 미친 사람을 데려왔다고 불쾌해했고 다윗을 쫓아내게 했습니다. 칠. 아둘람. 다윗은 가드왕 아기스를 떠나 가드와 베들레헴 중간에 위치한 아둘람에 있는 굴에 숨었는데 여기로 다윗의 가족들과 사백 명가량의 힘없고 가난한 자들이 모여들었습니다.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이 절 그러므로 다윗이 그곳을 떠나 아둘람 굴로 도망하매 그의 형제와 아버지의 온 집이 듣고 그리로 내려가서 그에게 이르렀고 환난 당한 모든 자와 빚진 모든 자와 마음이 원통한 자가 다 그에게로 모였고 그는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는데 그와 함께한 자가 사백 명가량이었더라. 팔 모압과 헤렛 숲. 아둘람에 있던 다윗은 그를 따르는 자들이 많아지자 블레셋과 사울왕에게 노출될 것이 뻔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요단강을 건너 모압 미스베로 갑니다. 다윗은 자신의 부모님을 모압왕에게 부탁했고 자신도 모압왕과 요새에 머물게 됩니다. 하지만 선지자 갓이 다윗을 찾아와 유다 땅으로 들어가도록 했고 다윗은 선지자 갓의 말대로 유다 땅 헤렛숲로 갑니다. 헤렛숲은 헤브론 남쪽에 있습니다. 구. 도엑과 제사장 학살. 다윗이 다시 유다 땅으로 왔다는 소식을 사울이 듣게 되었을 때 사울은 기브아 높은 곳에서 손에 단창을 들고 에셀 나무 아래에 앉았고 모든 신하들이 서 있었습니다. 기브아 높은 곳은 산당이라기보다 사울이 자신의 권위를 높이기 위해 자신만 사용할 수 있도록 선택한 언덕 귀나망대일 것입니다. 에돔 사람 도엑이 사울의 신하였는데 그가 다윗이 놉의 아히멜렉 제사장에게 와서 음식과 골리앗의 칼을 가져가는 것을 보았다고 사울에게 말합니다. 사울은 사람을 보내 놉의 제사장 아히멜렉을 비롯한 모든 제사장들을 불러 다윗이 자신을 죽이도록 칼을 주었다고 화를 내었습니다. 아히멜렉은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한다는 사실을 전혀 몰랐기에 도리어 당황하면서 다윗은 충성된 신하로 왕의 사위이자 호위대장이고 왕실의 존귀한 자가 아니냐며 묻습니다. 이 말을 듣고도 사울은 화를 참지 못하고 아히멜렉과 모든 제사장들을 다윗과 역모를 꾀했다며 호위병들에게 죽이도록 명령했습니다.
그러나 호위병들은 제사장을 죽이는 것을 싫어했기에 아무도 죽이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사울은 도엑에게 죽이라고 명령했고 도엑은 사울왕에게 온 제사장들뿐만 아니라 놉에 있는 제사장들과 그들의 가족들과 소와 나귀와 양까지 죽여버렸습니다. 대학살의 현장에서 아히멜렉의 아들 아비아달이 살아남아 다윗에게 피신했고 이 모든 상황을 알렸습니다. 십. 다윗에게 배운다. 다윗의 인생은 골리앗을 이기면서 상승곡선을 타다가 사울왕의 시기와 질투로 거친 인생의 밑바닥으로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약 십오 년 동안의 도망자 신세 또한 다윗은 강해졌고 블레셋이나 모압 같은 나라로 망명하면서 그곳의 지리와 군사력을 가늠할 수 있게 되어 왕이 된 후에 정복 전쟁을 펼칠 때 큰 도움이 되었을 것입니다. 시기를 받아 억울한 자신의 처지만 생각하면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값진 훈련을 할 수 없습니다. 억울함을 이기고 자신을 훈련시켜 나가야 활짝 웃을 수 있는 순간이 오는 것입니다. 시편 쉰일곱 편은 다윗이 아둘람굴에 있을 때 지은 시입니다. 이 시편의 몇 구절을 읽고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셀라는 높은 음, 목소리를 높여 찬양하라는 음악 용어로 시편의 끝이나 중간 지점에 위치하여 높여 찬양한 후 잠시 침묵하라는 쉼표로 보시면 됩니다. 시편 쉰일곱 편 육 절에서 칠 절 그들이 내 걸음을 막으려고 그물을 준비하였으니 내 영혼이 억울하도다. 그들이 내 앞에 웅덩이를 팠으나 자기들이 그 중에 빠졌도다. 셀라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